걸 선택하고 쉬통을 클릭하면 지워졌죠. 싹 지워졌습니다. 그런데 배경이 삭제가 되니까, 흰 배경이 삭제가 되니까 그것을 기준으로 해갖고 이 텍스트가 만들어서 색깔이 정해졌는데, 이 색깔을 다른 색으로 이 배경과 이렇게 표시가 날 수 있는 색깔로 바꾸던가, 아니면 여기다가 테두리를 넣어보면 어떨까요? 그럼 테두리를 한번 넣어볼게요. 여기다가 아래로 쭉 내려가서 여기 텍스트 테두리 체크. 그럼 빨간 핑크색이 들어갔죠? 여기에 저는 흰색으로 테두리를 넣겠습니다. 흰색. 어때요? 흰색 올라갔죠? 두께도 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바깥쪽으로 굵어지니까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아, 정말 마음에 든다. 정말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여기다 또 텍스트 그림자도 또 넣을 수가 있죠. 여기다가 거리도 이렇게 둘 수가 있고, 블러도 적당히 흐릿하게 줄 수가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 테두리 흰색으로 주고 바꿔줘야 됩니다. 흰색으로. 그 다음에 크기도 좀 더 주고, 그림자 텍스트 주고, 거리 주고, 블러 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건 아예 글씨를 바꿀게요. 예, 자막을 치려니까 이상하게 잘 안되네. 자, 이거를 여기서 마우스를 이용해서 이렇게 끌어다 놓고 글씨체를 바꾸겠습니다. 두꺼운 걸로. 한글이다 보니까 많지가 않아요. 그리고 한글이면서도 영문으로 이렇게 써져 나오는 것들이 있어갖고 제가 정확하게 잡기가 힘들어요. 잘 천천히 보면 읽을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좀 굵은 걸로 했네요. 이번에 얘는 흰색으로, 텍스트는 흰색으로, 여기 텍스트 흰색으로 바꿀게요. 텍스트는 흰색으로 하고 테두리는 녹색으로 해보겠습니다. 녹색 주고 크기를, 두께를 많이 주겠습니다. 자, 텍스트 그림자도 한번 줘볼까요? 뭐 그림자 뭐 주죠, 뭐. 이렇게 블러 조금 더 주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보시면은 재생을 한번 시켜보면, 자, 이런 식으로 아까 이렇게 흰색이 있어 가지고 느낌이 없던 거를 이렇게 우리가 직접 손으로 만들어서 보니까 훨씬 낫죠. 자, 오늘도 자꾸 멘트가 버벅입니다. 자, 이렇게 했고, 만약에 여기다가도 진짜 또 뭔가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다면은 밑에 거에만 한번 해볼게요. 밑에 애니메이션이 있지만 여기다가 다른 애니메이션을 한번 넣어볼게요. 맨 밑에 있는 텍스트에다만, 여기에다만 뭘 넣어볼까요? 얘를 한번 해볼게요. 따닥. 어때요? 훨씬 또 다른 느낌의, 자, 이게 너무 많이 올라갔으니까 조금 내리고 얘를 포인트를 조금 줄이겠습니다. 이거를 70으로 70. 엔터. 너무 작네 또. 자, 아무튼 줄여서 센터로 갖다 놓고, 그리고 나서 확인 누르면은, 그죠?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인 자막을
엄마가 엄마 뒤에만 저렇게 맨날 붙어 다녀 뛰어다닐 때도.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막과 자막 사이에 혹시 전환 효과가 들어가는지 한번 넣어볼까요?
뒤에만 저렇게 맨날 붙어 다녀 뛰어다닐 때도.
근데 아쉽게도 트랜지션은 여기에 집어넣으면은 이 밑에 것까지 영향을 주더라고요. 만약에 자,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내가 이 텍스트에다가 자막을 넣을 건데 이걸 해볼게요. 글씨에다만 지금 넣었잖아요. 그럼 글씨만 이루어져야 되는데 밑에 있는 것까지 트랜지션 이 전환 효과가 먹어요. 이게 제가 지금 요게 좀 너무 아쉽더라고. 요건 제가 그래서 그 한국 지사 담당하시는 분한테 제가 이 부분을 좀 개발자들한테 좀 수정 좀 부탁한다고 예전에 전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제가 기억이 그런데 진짜 전했었는지, 뭐 참고를 한다고 나중에 다음 버전들 나올 때 어떻게 얘기해 본다고 했는데 뭐 설마 들어주겠어요? 네. 아무튼 뭐 그렇게 얘기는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텍스트 가지고 응용해 보는 방법을 했는데, 이번에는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부분 만드는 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똑같습니다. 방법은 똑같은데 조금 몇 개 다른 부분이 있어요. 자, 그러면 자막 추가해서 일단 아무 상관없이 아무거나 긁어놔도 돼요. 이런 게 있을 경우는 뭐 배경 지우면 되고, 앞에서 한 것처럼 저는 그냥 디폴트로 끌어다가 놓겠습니다. 관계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어차피 지울 거니까 지울 거예요. 더블 클릭해서 일단 1, 2 여기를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고급으로 들어가요. 무조건. 얘는 지웁니다. 필요가 없어요. 지금부터 할게 이 비디오를 가릴 수 있는 검은 사각형을 채웁니다. 자, 이렇게 사각형. 얘는 지웁니다. 그리고 얘는 꽉 화면을 막을 정도로 꽉 채워요. 이렇게 되면 이제 여기 검은 배경이 있는 거예요. 배경을 만드는 겁니다. 자, 이 배경 위에다가 텍스트를 추가하겠습니다. 여기 텍스트 추가. 여기 이미지 추가하려면 이미지를 추가하면 돼요. 텍스트 추가 저는. 그럼 처음이랑 우리가 처음에 글씨 바꿀 수 있는 그거랑 똑같죠. 거기에 그 검은 배경으로만 바꿨을 뿐이에요. 자, 여기서 좋아요도 부탁해요. 아주 굉장히 좀 여러분들에게 좀 부담을 두고 있죠. 네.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많이 안 해주시니까 어쩔 수가 없어요. 해주세요. <laughs> 자, 이걸로 바꿔볼게요. 그러면서 포인트는 자, 요렇게 해놓고 여기에 애니메이션을 넣고 싶으면 애니메이션을 넣어도 좋고요. 애니메이션 하나 넣어볼까요? 여기 애니메이션 여기서 이걸로 해볼게요. 따닥. 자, 글씨가 너무 빠르니까 조금 이렇게. 그러면 재생을 눌러보면 자, 여기에서 이거는 이제 다 정리가 됐으니까 확인을 누릅니다. 자, 여기에서가 이제 필요해요. 여기 비디오를 해야지 이거에 대한 효과를 넣는 거예요. 브랜드를. 자, 노멀인데 어둡게. 자, 어떠세요? 여기 보시면은 밑에 있는 글씨가 올라오죠.
야, 얘들 이름도 없지?
오케이. 만약에 복사하기 컨트롤 V에서 붙여넣기, 얘를 반대로 해볼게요. 자, 얘를 반대로 해볼 거예요. 아까 이 글씨가 흰색이 아니라 여기가 검은색으로 바꾸고 여기를 흰색으로 바꾸고 얘를 검은색으로 바꿔볼게요. 자, 고급 들어가 가지고 얘를 선택하고 도형을 흰색으로 바꾸고 글씨를 검은색으로 바꿔볼게요. 그리고 확인. 그리고 비디오에 가서 이때 만약에 역시 배경이 안 보이잖아요. 흰색이기 때문에. 이때 만약에 아까처럼 어둡기를 해보면은 밑에 게 보이잖아요. 그죠? 글씨는 가려지고 글씨는 검은색으로 보이고, 이때는 반대로 밝게 하기를 합니다. 그러면 흰색으로 가려지고 검은 이 글씨 부분에 나타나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투명도를 주면은 살짝 밑에 비디오가 나오면서 글씨가 애니메이션 됩니다.
이름도 없지.
자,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여기서 더 이 글씨에 테두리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근데 테두리를 넣어도 여기 비디오 부분에 이 혼합 모드, 이게 브랜드 그 색상의 밝기와 뭐 색상에 따라서 이렇게 그 합성된 거기 때문에 온전하게 테두리가 보이진 않을 겁니다. 그래도 한번은 해볼게요. 테두리를 넣으려면 고급에 가야죠. 고급에서 텍스트 그림자 말고 테두리. 테두리 지금 녹색으로 들어갔잖아요. 녹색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막 주변에 좀 뭐 그라데이션처럼 심하게 들어가, 이거 지금 애니메이션이 들어간 부분이라 그래요. 자, 여기다가 글씨를 녹색 말고 다른 거 넣어 볼게요. 청색 넣어도 똑같고, 자, 온전한 청색이 아니죠. 합성된 거라 그래요. 밑에 거하고. 자, 이렇게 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적당히 그냥 감안하고, 어두운 색 나오니까 잘 안 되죠. 자, 적당히 요 정도 선에서 합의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러면 테두리까지 들어가 있으면 테두리가 지금 많이 두꺼울 것 같죠? 요거를 아까 작업했던 테두리 그 주었던 그 두께가 그대로 남아서 들어가서 그래요. 자, 확인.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되나 보겠습니다.
없지.
자, 여기 지금 불투명도가 밑에가 조금만 나오게. 자, 오케이.
이름도 없지.
이런 식으로도 자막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애들 이름도 없지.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C indicator 갖다 놓고 컨트롤 V, 그러면 인디케이터 뒤쪽에 이렇게 생기는데 얘를 좀 짧게 해가지고 축소시켜서 아래쪽에다 끌어다 놔 볼게요. 만약에 이걸 이렇게 축소해서 여기다 갖다 딱 놓고 수정을, 자, 뭐 실력이 좋으신 분들은 이보다 더 재밌는 어떤 자막이나 이런 걸 잘 만들어 내시겠지만은 제가 할 수 있는 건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그 필모라라는 게 제가 막 주로 쓰는 툴이 아니다 보니까 이 서브 프로그램이에요. 저는 이제 과거에는 베가스를 사용하다가 한 1년 전부터는 이제 다빈치 리졸브를 사용하고 있는데 거기에서 할 수 없는 것들을 여기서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필모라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글씨를 작게 했고 했는데 상대적으로 이 테두리가 너무 좀 두껍죠? 테두리를 가늘게 해보겠습니다. 텍스트 테두리를 조금 가늘게. 자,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자, 그리고 확인. 오케이. 그러면은 그래도 이게, 자, 이 정도 해야 되겠어요. 짠.
이 복함이에요. 네.
자, 얘를 한번 길게 해볼까요? 글씨를 늘려볼까요? 어떤지. 자, 여러분들 꼭 배운 것만 하지 마시고 안 배웠더라도 자기가 아, 요거는 요렇게 하면 어떨까 하고 좀 창의적인 생각을 하시면은 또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이렇게.
이 복함이에요. 네. 이거 유튜브에 좀 올려주세요. 얘는 여자예요. 편집해서. 얘 여자예요.
예, 여기서 늘리니까 전체적인 그 시간이 길어지네요. 그죠? 예, 그런 경우는 필요가 없고 그럴 땐 그렇게 쓰시고 요거는 제가 원했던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그 타이틀을 가지고 여기서부터 한번 잘 주물러 봤습니다. 필모라 내에서는 뭐 할 수 있는 건 자막은 뭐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것들 다 똑같습니다. 제가 사용했던 방법대로 이용하시면 돼요. 여기에서 뭐 만약에 예를 들어 고급에 가가지고 여기에다가 뭐 다른 이미지를 불러온다든가, 한번 이미지를 한번 마지막으로 한번 이미지를 한번 불러와 볼까요? 이 위에다가 PNG를 불러와도 될런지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PNG 파일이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없을 텐데 일반 영상을 한번 영상 저기 일반 이미지를 하나 불러와 볼게요. 그러면은 오늘 거 자, 이미지가 불러왔죠. 확인 눌러보고 좀 볼까요? 어떤지.
이 복함이에요.
아, 이게 곶감이요?
네. 이거 유튜브에 좀 올려주세요.
자, 이게 왜 이렇게 됐냐면 여기 이미지가 올라가 있어도 여기 비디오에서 여기 요 혼합 블렌드가 들어가 있어서 그래. 노멀로 하면은 그냥 배경이 나오죠, 이렇게.
이 복함이에요.
자, 근데 방금 전에 제가 착각을 했죠. 여기 이 글자 위에 이게 이 이미지가 올라갔잖아요. 그죠? 아래로 내려 보겠습니다. 아, 안 올라가네요. 예, 이미지 추가는 여기에 안 되나 봅니다. 얘가 위로 올라갈 수는 없는 건가? 자, 얘를 지우고 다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그러면 아, 이게 안 올라가나 보네. 이미지가 맨 위에 올라오나 봅니다. 예, 이게 아래로 내려가진 않네요. 여러분, 저도 이건 처음 시도해 본 거라 이렇게 당황하긴 했는데 여러분들도 저의 실수로 인해서 하나 배우셨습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그냥 얘를 지우지 않고 그대로 둘게요. 그냥 어차피 뭐 이제 끝났는데 뭐. 이게 아마 제 생각에 PNG 파일을 하면은 이 투명도가 있는 알파 채널이 있는 PNG를 갖다 넣으면은 아마 제 생각엔 그 부분은 투명하게 보일 겁니다. 그래서 자막 글씨 직접 입력한 텍스트하고 불러들여온 이미지하고 이렇게 어우러지게 하면 또 뭔가 또 색다른 타이틀을 만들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간이 오늘도 길어졌는데 여기서 빠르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 오디오 및 배경음악을 다뤄보는 시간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